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56년생 천안에 계시는 남성분이십니다. 이분은 사별한 지 이제 1년이 넘었습니다. 누구는 뭐 얼마 되지 않았는데 만나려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지는 모르겠으나 한 사람의 삶이라는 것이 어찌 남들이 기준하겠습니까? 모든 다 사정이 있는 것이고 힘든 것은 힘든 것이고 외로운 것은 또 외로운 것입니다. 사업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든든하게 기반이 잘 돼 있으시고 또 그 먼저 가신 분께도 내가 모든 것 준비해 놓고 내가 잘 준비해 놓고 먼저 갈 테니 남은 삶을 잘 좀 살다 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 하는데 어찌 된 건지 거꾸로 먼저 하셨다 이렇게 아쉬워하십니다. 그저 연락을 하면서 조금 빈자리 조금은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존재로 함께 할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좋겠다. 네, 그런 분을 좀 찾고자 하시는 분입니다.
네.
실제로는 56년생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호적상으로는 59년생으로 돼 있고요.
호적, 호적상 9년인데 6년생이시고.
실나이는 56년생입니다. 네네.
그러면 사별하신 지가 지금 얼마나 되셨다고요?
네네. 아, 사별한 데는 1년 좀 넘었습니다.
사별하신 지가.
그래서 1년 탈상을 하고,
아,
원래는 3년 탈상을 하게 되는데, 원래는.
네, 네,
근데 요즘에는 3년 탈상이라는 것은 무리인 것 같고, 주변 친구들도 그 이야기를 하고, 또 네 친구들 하는 말이, 아, 자네도 앞으로 살 날이 많은데, 탈상을 좀 친구들이 도와줄 테니 좀 일찍 해라 해서 1년 탈상 얼마 안 됐습니다.
네, 네, 네. 음.
탈상한 데.
그러니까요. 그게 뭐 옛날이야 그렇지만 이제는 네, 빨리빨리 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일찍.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우리 선생님 그 음성에서부터 어떻게 그 뭐랄까 믿음이 가요.
<laughs>
예, 정말 그렇습니다. 나 물론 믿음 생활하는 사람으로서 내가 뭐 거짓 할 필요도 없고 해서도 안 되는 거고 네, 그래서 도움을 요청하고자 전화 올렸습니다.
<laughs> 음. 예.
네.
그러시고 그러면 지금 인제 계신 데는 파주인데,
네. 원래 주소지는 파주입니다.
네, 파주인데 지금은 이쪽 어디 아래 계신다고 그랬잖아요.
예, 천안에 있습니다.
사업하신다고. 아, 천안에 계시고.
네네.
그럼 현재 하시는 사업은 뭐 거기서 오래 하셨어요?
운, 저는 옛날에 여기 경기도 안산에서 직장 생활을 했어요. 가정이 어렵다 보니 좀 일찍 중학교를 졸업하고 일찍 직장 생활을 했어요.
음. 예.
이게 지금 A라는 직장에 취직을 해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군대를 갔다가 다시 복직을 해서
예. 음. 음.
한 25년 정도, 26년 근무하다 이제 회사가 이제 커지다 보니 이사를 가게 됐어요.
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쪽에 정년은 아니고 중간에 퇴직을 해서 뭐 사장님이나 그 관계 그 회장님이나 주변 분들이 좀 이제 저는 좀 성실하게 뭐 직장 생활도 성실하게 했어요.
네. 예.
회사에서 도와줄 테니 한번 이런 사업을 회사 도와줄 겸 이 사업을 나가서 하면 어쩌겠냐 권유로 이 사업을 시작한 데가 한 28년 됐습니다.
음.
지금 현재.
아, 현재 사업하 음.
다른 일은 않고 저희 관계된 회사 것만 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아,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크게 어려움은 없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음. 아니 뭐 아 하긴 뭐 지금 인제 사업은 오래 하셔서 생활이나 이런 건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 계시는데 인제 사별한 지가 인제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서 이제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좀 저희 집사람하고 너무나 지금도 내가 매일 자고 나면은
음.
잊을 수가 없어요, 현재까지도. 그래서 친구들이 고민하기를 일단 탈상을 했으니 엊그저께 토요일 날 뭐서 이제 동창회를 또 했거든요.
음. 예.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가 이제 탈상을 끝났으니 네 나름대로 삶을 찾아라.
네. 예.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라냐.
그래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한테 노크를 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이게 뭐 듣는 사람에 따라서 1 년이 뭐 짧으냐 어쩌냐 말은 할 수 있겠지만 그거는 보는 사람들의 이야기고 또 당사자는 당사자의 사정이 있는 거고 또 삶이 있는 거라 예 그것을 짧다 길다 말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네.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선생님. 네.
그렇다고 뭐 선생님이 뭐 지금 당장 누구하고 뭐 살림을 차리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아유, 살림 자랑 그런 건 아니고, 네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누군가 그래도 허한 마음을 예 비슷한 처지를 이해할 수 있는 분을 좀 만나 보고 싶은 거잖아요. 연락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예.
예예. 그런 분들하고 연결이 되면 네 참 좋지요 그렇게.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혼자 된 데가 1년 정도 됐는데 제일로 뭐 어려운 게 뭐 이성적인 거 이런 것은 아닙니다.
네. 네.
첫째는 시간 설 때 편안할 때 밥 한 끼, 따뜻한 밥 한 끼 먹기 어렵더라고요.
아 그렇지.
거래처의 임원들이나 간부들이나 여러 개 모시고 가서 하지 않는 이상 내 개인적으로 혼자 가서 음식 먹기가 그래서 내 나름대로 걱정을 했어요.
음. 음. 음.
내가 건강하게 생활을 하려면은 음식을 잘 섭취를 해야 되는데
그렇죠.
첫째가 나는 그거다 생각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희들 아이들이 형제가 있는데 걔들 생각해서라도 내가 건강해야 된다는 거, 내 정신적으로 그게 머릿속에 박혀 있다 보니 제일로 걱정이 끈이에요.
네. 네. 음. 음. 음.
먹는 것.
예. 그렇죠. 그래 누구와 함께 식사라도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대화할 수 있는 상대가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삶의 질에 크게 차이가 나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아유, 그러면요.
예예. 그럼요.
그것이 저한테는 절실합니다.
네. 맞습니다.
뭐 이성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건강에 허락하는 한 가능하겠지만은 첫째가 식사입니다.
네. 네. 네네. 네네. 그럼요. 네. 그게 나이 드신 분들이 다 똑같아요. 60 넘어가고 70 넘어가면.
아, 저만 그렇게 느낄까요?
아 뭐 다 비슷합니다, 제가 볼 때는.
아, 선생님 그렇습니까?
네. 다 비슷하고요.
네. <laughs> 네.
예. 이게 왜냐면 뭐 나이가 들수록 아무래도 관계들이 예 좀 다 멀어지잖아요.
네.
자녀 관계들도 좀 멀어지게 되고 친구들도 그렇고 뭐 네.
선생님 말씀이 정확한 말씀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 네.
제가 그걸 지금 현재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은 뭐냐면 내 편, 나와 오로지 서로 마주 볼 수 있는 사람, 예 이 존재가 더 절실해지는 거겠죠.
네. 아, 어쩌면 우리 선생님이 내 속에 맺혀있던 걸 뻥 뚫어주신 말씀을 아주 명언을 하십니까?
음.
아, 감동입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제가 선생님한테
<laughs> 음.
앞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아이들이 이제 저희 큰아이가 81년생, 그 다음에 막둥이가 91년생, 10년 간격으로 자녀를 뒀거든요.
음. 네. 음. 네.
그 이제 큰아이는 결혼에 관심이 없어서 지 나름대로 직장생활 잘하고 있고, 막둥이는 학교에서 연애를 길게 했어요.
음. 음. 네.
그래가지고 그것도 그 이야기를 하려 하다 보니 마음이 아픕니다. 저희 집사람이 병원에 누워있을 때 실은 올 1월 달에 결혼 날짜가 잡혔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저희 권사님이 아들한테 아들아, 내가 이렇게 몸이 아픈데 하루라도 좀 땡길 수 있으면 좀 땡겨봐라.
음.
내가 지금 눈물이 날라고 그러는데, 그 아들 입장도 엄마의 마음이 충분히 헤아리지잖아요.
음. 음. 그렇죠.
엄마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렇죠.
그래 땡겨가지고 땡긴다는 게 집사람 본인 이후에 결혼을 하게 됐잖아요.
아 그러니 그렇게 됐구나.
그래서 제 나름대로 많이 울었습니다. 네.
결국은 보지 못했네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쵸. 뭐 억지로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이들도 더 엄마가 그렇게 바랬던 부분인데 그것까지도 효도를 못하니 아이들 나름대로 또 상처가 됐으리라 나는 생각이 되고, 나 역시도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좀 식장에서 좀 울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마음적으로도 울었고 실제 눈물도 흘렸고.
네. 그러게 말입니다.
네, 네.
아. 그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지 뭐 인위적으로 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으니 어떡합니까? 그죠?
그게 세상살이가 내 맘대로 안 된다는 게 그게 진리 같아가지고.
음. 음. 그러게 말입니다. 아 그렇게 해서 인제 아이는 인제 둘을 두셨네요 그러면.
네, 그래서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인제 뭐 더군다나 아들들이니 뭐 알아서 잘 인제 살 것이고.
그래서, 네, 그래서 내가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좀이라도 놀아주고 놀아줘야 되겠다 생각해서 좀 분할시켜줬어요, 아이들한테.
음음. 네. 음. 아 예.
예, 그런 것을 아버지가 교통정리를 잘 해놔야 뭐 부자지간에도 그렇고 형제끼리도 다툼 없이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것을 내가 주변에서 많이 봐왔고, 나도 차후에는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그게.
예. 음. 예. 음음음. 네.
그리고 또 그 아이들 놀아준 사업도 저하고 같은 사업이에요.
아 그러셨구나.
또 똑같은 회사에 납품하게 되고, 이게 안정된 사업이다 보니 아이들한테 그렇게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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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할 건 뭐 충분히 다 해 주셨네요 이제.
<laughs> 그런데 한쪽 뭐지 옆구리가 비어 있잖아요.
네. <laughs> 그래요. 뭐 지금 선생님은 이제 혼자 되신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다 보니 뭐 구체적으로 상대가 어떻다 이런 거 말씀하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예 서로 저 지금 말씀하신 내용과 또 심정을 또 잘 듣는 분들은 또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계실 거니까 예 그런 거에 서로 공감할 수 있고 또 대화가 될 수 있는 분이라면 그런 분이 괜찮을 것 같으네요.
네네. 음, 네네. 네. 네네. 네.
음. 네 반가웠습니다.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